안녕하세요. 공대생 영국쌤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현재형일 때 동사의 변화에 대해서 알아봤었죠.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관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한국어에서 띄어쓰기를 틀리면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라는 문장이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가 될 수 있는 것처럼 독일어에서는 관사를 틀리면 이런 불상사가 생길 수 있으니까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기 앞서 오늘 뭘 배울 건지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독일어의 관사는 크게 정관사와 부정관사, 그리고 kein류로 나뉩니다. 그리고 이 각각의 관사는 일 격, 이 격, 삼 격, 사 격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강의를 듣기 전에 일 강과 이 강을 듣고 왔다면 더 좋겠죠? 자, 먼저 관사를 배우려면 관사가 뭔지 알아야 하는데요. 관사는 명사의 역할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독일어의 관사는 한국어의 조사, 그러니까 은, 는, 이가 의, 에게, 을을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근데 상당히 유사하다고만 했지 완전 똑같다고는 안 했죠. 아무튼 그래서 정관사라는 종류의 관사는 정해진 명사를 말할 때, 즉 그라고 해석될 때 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der Mann 하면 그 남자는 이 되겠죠. 다음으로 부정관사는 말하고자 하는 대상이 한 개이거나 굳이 정해진 것이 아니라 그냥 이 명사를 말하고 싶을 때 주로 쓰입니다. 그래서 ein Mann 하면 한 남자는 또는 어떤 남자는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kein 관사는 부정관사 ein 관사 종류를 부정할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ich habe keine Freundin 하면 나는 여자친구가 없다가 되겠죠. 슬프네요. 자, 근데 제가 서두에 일 격, 이 격, 삼 격, 사 격은 각각 은는이가 의, 에게, 을을로 해석할 수 있다고 했는데요. 실제로 독일어의 동사 또는 전치사는 한국어랑 다르기 때문에 예를 들면 fragen, 질문하다나 helfen, 돕다처럼 한국어랑 전혀 다르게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단어들은 예외적으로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ich frage dich, 나는 너를 묻는다. Ich helfe dir, 나는 너에게 돕는다 라고 말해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정관사가 뭔지도 알았으니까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외워볼까요? 꼭 이렇게 외울 필요는 없지만 저는 이렇게 외웠습니다. 일단 맨 처음에 일 격으로 der, die, das, die를 외우고 사 격을 보면 나머지는 다 똑같은데 der만 den으로 바뀌었죠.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격은 des, 삼 격은 dem이라고 기억하세요. 그리고 여성과 복수의 die는 이 격, 삼 격 상관없이 무조건 der지만 삼 격 복수만 예외로 den이에요. 이해되시나요?
아참! 그리고 des를 쓸 때는 명사 뒤에도 s나 es를 붙여줘야 해요. 그리고 삼격 복수를 쓸 때도 명사 뒤에 n이나 en을 붙여주세요. 정관사 표를 외웠다면 부정관사도 쉽게 외울 수 있는데요. 그냥 der랑 das를 ein으로 생각하고 앞에서 외웠던 그 끝부분을 붙이기만 하면 됩니다. Des에서 eines로, dem에서 einem으로. 그러면 이제 어 뭐야 왜 복수형은 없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ein 시리즈 자체가 뜻이 하나라는 뜻이죠. 네, 그래서 복수형이 없답니다. 또한 des와 마찬가지로 eines를 쓸 때도 명사 뒤에 s나 es를 붙여주세요. 마지막으로 kein인데요. 얘네들은 아까 설명할 때도 ein을 부정할 때 쓴다고 했죠. 그래서 생긴 것도 똑같습니다. Ein 시리즈의 변화표 앞에 그냥 k만 붙여서 발음하시면 됩니다. 다만 얘는 복수형을 부정할 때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정관사 d의 복수형을 끝부분을 생각해서 복수형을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약하자면 독일어의 관사는 그라고 해석되는 정관사, 한 또는 어떤으로 해석되는 부정관사, 부정관사를 부정하는 kein 관사류로 나눌 수 있고, 이 관사들은 격에 따라 한국어의 은는이가, 의, 에게, 을을로 생각하면 이해가 쉽다. 오늘 설명 다 이해하셨나요? 자, 그럼 연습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한번 풀어보세요. 일 번 문제. Der의 사격은 den, 그래서 정답은 den Tisch. Die의 삼격은 der, 그래서 정답은 der Frau. Das의 이격은 des, 관사가 des일 때는 명사 뒤에도 s나 es를 붙여줘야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des Mädchens. 이 번 문제. Ein 남성 일격은 ein이죠. 그래서 정답은 ein Tisch. Ein 중성의 사격은 ein, 그래서 정답은 ein Kalender. Keine의 복수 삼격은 keinen, 그래서 정답은 keinen Schülern. 삼 번 문제는 어순이 주어 동사 땡땡땡이니까 정답은 Ich gebe einer Frau einen Apfel 이 되겠죠? 이번 시간에는 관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다음 강의에서는 제가 오늘 다 하지 못했던 관사에 대한 나머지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공대생 영국쌤이었습니다.